안녕하세요. VMware Cloud 심화과정 2차 시에는 VMware Cloud와 고객 클라우드를 연계하여 활용하는 방법 및 특화된 기능을 가진 서비스들에 대하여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VMware Cloud의 강점 중의 하나로서 고객 사이트에 있는 VMware 시스템과 VMware Cloud를 연결하여 서비스를 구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고객이 기존에 사용하는 VMware 환경과 VMware Cloud 간 네트워크 연결성이 보장된다면 인터넷이든 전용선이든 연계된 서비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두 시스템 간의 연계를 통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는 Migration 서비스와 DR 서비스, 그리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입니다. 이 두 시스템을 연동하는 데는 VMware Cloud Availability라는 솔루션을 사용하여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를 연결하고 자동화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세부 기능으로는 위 언급된 Migration 및 DR 서비스가 있습니다. VMware Cloud 활용 방법으로 첫 번째 예시인 Migration 기능을 사용하는 고객은 고객사에 위치한 시스템의 인프라를 public cloud로 손쉽게 이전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private cloud에서 구성했던 네트워크 정보 및 VM들에 대한 스펙 정보와 데이터 정보들을 간단한 절차를 통해 public cloud로 이전하여 구성해 드립니다. 구성을 위한 요구사항은 전용선 혹은 인터넷을 통한 네트워크만 노출되면 가능하며, 서비스 이용을 위해 고객사 사이트에 VMware Cloud Availability만 설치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VMware 활용 방법으로 두 번째 예시인 DR 구성을 원하는 고객은 고객사의 가상화 환경에 대한 구성을 네트워크 정보 및 VM들의 정보까지 모두 public cloud로 복제를 하여 고객 인프라 내에 재해 상황이 발생 시 신속한 서비스 복구 기능을 제공합니다. RTO 및 RPO에 대한 설정 등과 같이 DR 정책에 대한 기능들도 서비스 구성 시 선택이 가능합니다. VMware 활용 방법 마지막 세 번째 예시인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을 원하는 고객은 Connect Hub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kt cloud IDC에 수용되어 있는 고객 인프라와 public cloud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을 지원합니다. 실제 해당 구성을 통해 고객은 원하는 workload를 고객 시스템 및 VMware Cloud에 원하는 위치로 수용하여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VMware Cloud의 Migration 및 DR 서비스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VMware Cloud Availability라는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에게 제공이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에서 우측에 있는 기존 고객 사이트의 인프라 구성을 좌측에 있는 public cloud로 migration 혹은 DR replication 형태로 이전 혹은 복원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 시스템에서 보안 및 네트워크 제공을 위해 필요로 했던 라우터 및 방화벽 등의 물리 장비 혹은 서비스들은 public cloud로 옮겨짐에 따라 VMware Edge Service Gateway에서 구현이 되어 제공됩니다. 고객은 기존의 운영 및 작업을 위해 각 장비들에 접속하여 관리를 하였다면 public cloud에서는 VMware Cloud Director라는 통합 콘솔을 통해 모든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그 외에 네트워크 분리 기능도 고객이 기존에 운영하던 형상 그대로 public cloud를 통해 구현하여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VMware Cloud에서 DR 및 migration 서비스를 구성하는 화면입니다. 모든 제공 기능을 지금 보이시는 UI를 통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DR과 migration을 선택하고 네트워크, storage 등에 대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으며 현재 복제 상태 등에 대한 확인 및 상태 변경도 해당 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여러 정책들을 등록하여 관리도 가능하며 고객 사이트와 public cloud 간의 정보 및 연동 대상들도 해당 화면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이트 정보나 작업 history 등 서비스 구성 및 운영에 필요한 정보들을 한눈에 효과적으로 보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장까지 VMware Cloud 관련으로 public cloud와 고객 사이트 간 연동을 통한 서비스들을 주로 설명드렸다면 이번 장부터는 VMware Cloud에서 제공하는 특화 서비스를 소개 및 설명드리겠습니다. 5G Edge Cloud 서비스를 KT 클라우드에서는 VMware Cloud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KT의 5G 네트워크를 클라우드에 연동하여 5G 단말 대상으로 서비스 제공하는 것을 필요로 하는 고객들에게 고성능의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KT 클라우드 센터에서 서비스 혹은 제어가 필요한 단말까지 데이터를 전송하려면 도착 구간까지 여러 네트워크를 거치게 되어 지연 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하는 시스템을 구성할 경우에는 더 빠르고 높은 성능을 필요하게 되므로 이러한 요구사항을 반영하고자 엣지 클라우드를 국사에 전진 배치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국사의 클라우드를 배치하게 되면 KT 클라우드 센터 대비 기지국들까지 경로가 훨씬 가까워지고 더 적은 네트워크 구간을 거쳐 효과적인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주로 5G 엣지 클라우드에 수용되는 서버들은 드론 제어 서버 혹은 고화질 스트리밍 서버 등의 지연 시간이 민감하며 대용량의 트래픽을 빠르게 전송해야 하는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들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5G 엣지 클라우드는 5G 코어와 연결되어 다양한 기능 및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엣지 클라우드와 DX 플랫폼 간의 연계를 통해 AI, data lake 등의 핵심 플랫폼 서비스와 연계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초저지연 KT 5G망을 활용하여 엣지 CDN 서비스도 현재 제공하고 있어 5G 단말로의 CDN 서비스를 사용하고 싶은 고객들은 해당 서비스를 통해 효과적으로 데이터 delivery 기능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SRIOV 기능을 활용하여 고성능 네트워크를 연결한 VM들을 엣지 클라우드에서 사용하실 수 있으며 데이터 저장을 위한 storage 서비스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5G 엣지 클라우드는 VMware Cloud에서 사용하는 통합 전용 UI를 통해 콘솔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VMware Cloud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5G 엣지 클라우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며 통합 콘솔을 통해 엣지 클라우드와 public cloud를 한 화면에서 자원관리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Connect Hub 기능을 사용하여 VMware Cloud와 기존 클라우드 간, 그리고 IDC 내 고객 시스템 간에도 유연하게 네트워크를 연결하여 원하시는 구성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VMware와 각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들 간의 연결은 자동화되어 있으며 비용 역시 전용 회선 대비 낮은 지출로 효과적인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G 엣지 클라우드 콘솔 화면입니다. VMware Cloud 콘솔 화면을 사용하여 VMware Cloud 1차 시에 설명드렸던 가상 데이터 센터들이 엣지 클라우드와 public cloud로 분리되어 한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클라우드 서비스 데이터 센터를 선택하시면 해당 데이터 센터들에 수용되어 있는 자원들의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VMware Cloud와 동일하게 엣지 클라우드에 대한 자원도 데이터 센터 화면을 통해 생성, 삭제, 운영 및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이번 차시는 VMware Cloud의 활용 방법에 대해 소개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VMware Cloud와 고객사 사이트 간 연동을 통해 migration 및 DR 서비스를 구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인터넷 혹은 전용선 등의 네트워크 연결성이 보장되는 환경은 어디서든 구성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kt cloud IDC 내 환경에서는 Connect Hub라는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public cloud와 고객 시스템 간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이 가능하다는 것을 학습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kt cloud 특화 서비스로 5G망에 직접 연결된 5G Edge Cloud가 있었습니다. 5G 단말을 대상으로 고성능 네트워크 및 초저지연 구성이 필요한 고객들에게 인프라를 제공하여 고객 어플리케이션을 구성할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실 수 있으며, 연계 서비스로 Edge CDN 등을 사용하여 손쉽게 데이터를 delivery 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제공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Edge Cloud와 VMware Cloud는 VMware 이외의 KT public cloud들 및 IDC에 수용된 시스템들과의 네트워크 연계가 가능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구성을 쉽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VMware Cloud 2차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